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들. 예. 일단은 영상 업로드 오랫동안 못해드려서 너무너무 죄송합니다. 제가 꾸엔이랑 같이 유튜브를 꾸준히 이렇게 채널을 꾸엔과 함께 만들어 보려고 노력을 해봤는데, 일단은 진우를 만나고 난 이후 꾸엔이가 새로운 직장을 가지면서 취업을 했어요. 그래서 좀 제가 기다리면서 웬만하면 꾸엔과의 스토리를 유튜브로 만들고 싶었고, 꾸엔 팬이 많이 생겨가지고 저도 그걸 기다리느라 여태까지 유튜브를 많이 못 올렸어요. 너무 죄송하게 생각하고요. 그래서 앞으로는 아프리카TV 라이브 방송에서 재밌는 영상들 많이 모아서 유튜브에 업로드 할 거고요. 물론 꾸엔이도 다시 돌아오거나 시간이 된다면 같이 영상을 찍어서 형님들께 인사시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요새 아프리카 라이브 방송 때문에 호치민에 좀 자주 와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래가지고 하노이뿐만 아닌 호치민에서 생기는 재미난 일들, 그리고 호치민에서 새로 만든 친구들과 함께 유튜브를 올려보도록 노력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업로드 너무 오랫동안 안 해서 좀 죄송스럽게 생각하고요. 앞으로는 진짜 열심히 해서 라이브 아프리카 방송도 열심히 하고 유튜브도 열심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깜비는 아프리카 TV에서 베트남 깜비 치면은 라이브 방송 한국 시간 매일 7시부터 하니까요. 많이 찾아와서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고, 아무튼 유튜브도 열심히 이제부터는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 감사합니다.